魔女と百騎兵2。
アコや汝は似姿。
잠깐만, 마이크 끄고 혼자 떠들고 있었어.
覚えにありき愛しもの。汝は夢夢のますまじ。元借りたち、末借りきりて玉となさん。あこを抱きし玉となさん。こわやこわや、大鳥こわや。物見に登ることなかれ。深みを覗くことなかれ。まことを疑うことなかれ。
뭐 글씨 폰트 이쁘네요. 아, 뭐죠? 이 을씨년스러운 마을은? 자, 그곳은 눈에 띄지 않는 외딴 마을. 구름이 가득하고 바람이 멎지 않는 곳. 저 벽은 뭐죠? 진격의 거인인가? 자, 호흐베르크령 뭐라고 나왔냐?
ああ、どうするべ。
行かなきゃ。でもおっちゃんたちに。ううん、ビビってる場合じゃねえ。ミルムが待ってんだ。おじさん、どうやった？妹は、ミルムは見つかった？
ダメだが。村の男衆で森向こうの谷まで行ってみたけんど、履物一つ見つかりゃしね
역시 음악 분위기는 딱 디스가이아 분위기네요.
やはり神隠しにあったかのう。じゃとしたらミルムはもう。
そんなの信じねえべ。神様がミルムを連れてくなんて、そんなことありえん。連れてかれるなら悪い子の私だ。そうじゃろ、おばちゃん。
アマリエ、少しお休みな。昨日から寝てねえ べ。
하늘님이 뭘 데려간다는 뭐 그런 전설 같은 게 있나 봐요.
そんなことできん。目をつぶったらあの子の泣き顔が見える。あの子、きっと心細くて泣いとる。私が言ってあげなきゃなん。
お母ちゃん、ミルムいたべ。
またこの子は、そんな冗談は。
ミルム！
아, 얘가 미름이야?
ねえね
ミルム、こんな泥。
え。ねえねえ、痛いです。
ミルムにもしものことがあったら私。
ごめんなさいです。
ああ、ミルムの手。
それにしても、どこ行ってたべ、ミルム。
マナの花をねえねのお誕生日にプレゼントしたくてです。
マナの花じゃと？まさかドゥルガの荒れ地に。
え。ドゥルガって、あの禁断の地か。おめえあそこには絶対行っちゃいけねえって。
まあな、あんた、こうして無事じゃったんだし。
どうした村長。入れ歯でも飲んじまったか。
왜?
それは傷じゃね。目じゃ。魔女の目じゃ。
아, 저 이마에 저 일자로 돼 있는 거 눈이 하나 더 생겼다고?
その子は、ミルムは、魔女病に感染しとる。
저 눈이 이렇게 열리겠죠?
大変だべ。
뭐 마녀병이라는 게 있나봐.
ミルムが魔女病？そんな。
魔女病。
バカ、子供は口にしちゃダメだっていつも言ってるべ。
아, 코 흘리게 소녀라고 진짜 코 흘리고 있네.
アマリエ、お前もこっちへ来るんじゃ。
銀の矢を持ってきただ。
네, RPG, 액션 RPG요.
すまねえミルム、苦しまねえように一発で終わらせてやっからよ。
ダメ！
どくんじゃアマリエ。額の目が開いてしもうたら村ごとしまいじゃ。さ、魔女に襲われたこの村がどんな目にあったか、両親を殺されたお前が一番よく 分かっておろ
아, 3년 전에 마녀에 의해서 마을이 멸망했나?
そうだよ、あんた魔女のこと死ぬほど。
んだ、それにほっとくと他のもんにまで移っちまう。殺すしかないんじゃ。引き分けてくれ。
それでもダメ！私にはこの子しかおらんもん。
だったらどうするだ。
村を出る。行こう、ミルム。
그리고 전작에서는 그냥 이렇게
う。行かせてやれ。子 供二人じゃどうせ 助からん。
일러스트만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일러스트의 움직임이 조금 있네요.
その方が。
아, 이렇게 해서 마을을 떠나게 되는 건가?
ネーネも、でもミルムのことはネーネが守る。死んでも生き延びるんだ。第1幕第1章、魔女と魔女の病。
1년 동안 눈이 안 뜨고 잘 살아 있었나? 1년 후 해서 나오는 거 보니까. WR 로트즈부. WR이 뭐야? 월드 레코드 아니야? 아, 위치 뭐겠죠? 아, 수술실.
これより魔女病ヘクセシンドロームの病巣除去術を行います。
患 者名ミルム、年齢9歳、魔女コードは6。
마녀병은 치료할 수 있는 거군요.
麻酔効果確認。心拍、血圧ともに安定。魔球中投与完了。
아, 마흡충이라는 걸 투여해서 치료하나?
魔力系は
反応はありません。
よろしい。それではこの子のお守り人形に手術の成功を祈願。大麻メス。
はい。
額の切開完了。眼球を摘出します。大麻干渉。
아, 네마 네마메스 네마 겸자.
何事です。
뭐 마법의 내성인 도구들인가 봐요.
心拍、血圧、急速に。
バカな、まだ額にメスを入れただけです。
しかしどちらも下がり続けています。
心停止。
心肺蘇生術、それから挿管してアドレナリン投与。
저기 백기병 있네. 백기병 인형인가?
ダメです。生命兆候。
아, 죽었어.
手術は失敗。エクセシンドロームは我々バイスリッターといえ どもまだまだわからないことが多い。
아, WR이 바이스리터구나.
非常に残念ですが、この子のマーシュさん、気が重いですが、彼女は今作戦行動中のはずですから。
わかりました。
ヤックさん、事後処置をお願いします。遺体は非透過性防魔金袋で密封。私は手術記録を書いてきます。
わかりました。
얘들은 좋은 놈인가요? 나쁜 놈인가요? 일단은 좋은 놈들 같아 보이는데 생긴 걸로 봐선 나쁜 놈들 같고. 아, 죽지 않았어?
お守りの百鬼兵人形はご利益がなかったな。せめてお 気に入りの人形を抱いてお休み。
아, 지금 누워있는 건가 봐. 아, 옆에 있던 백기병이 좋아하던 인형이구나.
助けてやれなくて、俺たちが。気のせいか。あっ、生き返った。いや、
아, 마녀가 돼버리는 건가요? 착한 애들 같긴 한데. 아, 제3의 눈이 떠버렸어.
ああ、覚醒した。ベル。
くそ、体が動かん。
아, 완전 이미지가 달라져 버렸는데?
魔力がほとんど残っていないのか。おい、貴様だ、とぼけまなこ。
百鬼人形が動いた。
ほう、貴様百騎兵という。
자기 주장을 통해 상대에게 의사를 전달합니다. 그러니까요. 백기병의 의사를 왼쪽 스틱으로 선택한 후 동그라미로 결정하세요. 아, 백기병인가? 아니야!
あ、違うのか。だったら貴様の名前。私が命を与えた貴様に、主人である私が名も与える。では百騎兵、私の拘束を解け。ふざけるな。貴様に拒否権。魂を引き抜かれたくなければ。
뭐야, 선택지는 왜 나온 거야?
皆さん、覚醒魔女は危険なんだ。そいつ。
うるさいやつ。百騎兵、このバカを黙らせろ。
난 착한 백기병이야.
貴様、私の力を分け与えた貴様。
아이, 선택지는 왜 나오는 거야 도대체? <laughs> 알 수가 없죠.
<laughs> 上出来だ。ここの連中め、こんなもので私を。とは言ったものの、貴様を、それに、腹の中でうごめ、確か、魔宮中と言っていたな。
もちゅ
おい、やめろ。このバカ人形、汚い。まったく、貴様は当てにならん。そこで伸びている男を叩きよ。魂を引き抜かれたくなければ。
선택지는 아무 의미도 없는 것이다.
ドリーン。
うん？ドリーン？
そうだ。魔女病の患者には識別。
気に食わんな。自分の名前。
うむ、思いついた。私の名前はチェルカだ。以後、それ以外の。
아, 요번 주인공은 체르칸가봐요.
そもそも貴様は口が利け。おい貴様、魔球中。
それは。
あ？よく聞こえんぞ。百騎兵、声が出やすいように。
待って、駆虫薬だ。
아, 착하게 살고 싶었는데.
虫殺しという薬を飲めば体外に排出できる。
아, 벌레 싹싹이라는 약을 먹으면 몸 밖으로 배출되는 마법충인가?
大きな声が出るではないか。それで。
これ以上は。
찢어버려!
うん？喉に何か詰まっているのか？
やめてやめてやめて。支部長室だ。薬は全て支部長が管理してる。
참, 입이 가벼운 녀석이구만.
支部長、私のまぶたを切り
そうだ、もういいだろう。これ以上は勘弁してくれ。
支部長室の場所、しらみつぶしに当たれば。行くぞ、百騎兵。や つ支部長室とか言っておっ
아, 오늘 유튜브 버퍼가 심해서 지금 봤네. 죄송합니다. 아, 어쨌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さっさと探すぞ、百。
그래서 유튜브 한번 끊었다가 다시 했거든요. 아, 뭐야, 못 봤어. 아니, 뭐 원이랑 똑같겠죠? 아, 일정 시간 동안 같은 방향으로 기울이면 대시한다. 대시 중에도 기울인 방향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잠깐만요. 60프레임. 게임 자체가 60프레임으로 출시되지 않았나봐요. 아, 안되겠다. 오늘은 유튜브 1080으로 못하겠네요. 오늘 컴퓨터가 좀 네, 지금은 그냥 이동을 유지하면 달리기가 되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네. R3 버튼을 누르면 백기병의 시점이 진행 방향으로 재설정된다. 누르면 이렇게. 게임 자체가 30프레임이 된 것 같아요. 원래 60프레임이었던 것 같은데.
ん？あそこに何かいる。邪魔をす るやつは容赦せん。
아닌가? 지금 내 설정이 이상한가?
おい、
오늘 일단 그냥 할게요. 네모를 누르면 백기병이 적을 공격합니다.
なかなかやるではないか。褒美をくれてやろう。それを身につけて、より一層私の露払いに。
체르카에게 무기를 받았습니다. 장비화한 후에 진행합시다. 오른쪽 방향키를 누르면 무기를 순서대로 3개 장비하세요. 그리고 꼭 어떤 저는 표시가 있어서 그 순서대로 해야 공격력이 세졌는데 그게 없어졌네. 그래서 아무렇게나 하면 공격 보정이 그냥 들어가네요. 액션 게임은 사실 60프레임이어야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는데 30프레임인 게 좀 아쉽네. 그리고 스킬 연속배기라는 스킬, 옛날엔 없던 기능인데요.
ほう、貴様、少し強くなったようだな。
스킬은
戦って強さが増すとは。
그리고 레벨도 바로바로 오르고, 전에는 정산을 해야 레벨이 올랐었는데 그게 변했네요.
面 白い。
백기병은 적을 쓰러뜨릴 때마다 경험치를 얻고 경험치를 모으면 레벨업합니다. 레벨업하면 모든 수치가 상승하며 백기병의 힘이 더욱 강해진다. 새로운 스킬 습득이 가능해지며 스킬 습득에 필요한 스킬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습득한 스킬을 설정하면 강력한 스킬 공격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왼쪽 방향키를 누르면 스킬 커스텀 화면이 표시된다. 연속 배기를 습득하세요. 지금 보유 스킬 포인트 3 돼 있고, 이렇게 스킬 연속 배기의 command를 설정하세요. 동그라미를 누르면 설정할 수 있다. 아하. 이런 건 전에는 없던 개념이죠. 그래. 이건 뭐야? 스톱 돼 있네. 아이템이다. 쿠키. 가끔 적들이 쓰러지면서 아이템을 드랍한다. 공격을 연속 히트하면 콤보 보너스가 발생하며 희귀도가 높은 아이템이 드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녹색은 회복도구, 그리고 보라색은 무기, 파란색은 방어구, 수집품 촉매, 이렇게. 터치패드를 누르면 회복도구 메뉴가 나온대요. 해볼까요? 회복도구로 기가칼로리를 회복하세요.
쿠키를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쿠키를 사용해봅시다. 네, HP나 상태 이상을 회복할 수 있는 아이템도 존재한다고.
見ろ、百騎兵。あんなところに面白いものがあるぞ。
아, 30프레임이야. 아.
攻撃して破壊しろ。
보물상자가 있네.
<laughs> 中身を
뭐 다 회복 아이템이네요. 네, 발견하면 부셔보래요. 들풀껌, 경쾌한 약, 마늘 쿠키. 아, 그리고 전에는 맵이 다 까맣게 돼 있다가 그걸 맵을 깠어야 됐는데 그 개념이 없어졌네. 맵이 다 까져 있네요. 자, 이쪽으로 온 건가? 아, 자, 느낌표 쪽으로 가야 되나봐. 이렇게 길치가 돼버렸네요. 느낌표 쪽으로. 그리고 아까 그 스킬을 사용하면 저 AP를 쓰는 것 같네요. 다시 차진 않고? 자, 한번 모여봐. 예쁘게 한번 모여봐. 왜 못 쓰지? 아, 쿨. 회복 아이템만 잔뜩 나와. 좋은데요? 이런 스킬 같은 거. 스킬 개념, 요 개념이 사실 없었는데 옛날엔. 이건 방어구죠? 다 입어줍시다. 입으라고 나오겠죠? 튜토리얼 같아. 자, 위쪽 방향키를 누르면 위장화면. 아, 이건 같네요. 위장화면에는 지금까지 획득한 장비 아이템이나 수집품, 촉매를 확인하거나 소화할 수 있다. 소화할 수 있다고요? 소화한다는 건 뭐야? 아, 새 장비 아이템을 수집품 촉매를 획득하려면 보관 중인 아이템을 선택해서 소화해야 된다. 소화되는 아이템은 완전히 소실되지만 기가칼로리로 변환된다. 백기병에 HP가 0이 되면 보관 중인 아이템이 소실되니까 죽지 말란 얘기고. 오케이. 보관 중인 아이템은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습득할 수 있다. 이건 같네요. 레벨업. 아, 그 전에는 위장을 늘려주는 아이템을 먹었어야 되는데 이제 그냥 레벨을 높이면 확장되는구나. 훨씬 더 편해졌네요.
자, 위장 확인. 위장 확인. 네, 이거 지금 당장 쓸 수가 없죠. 뭐야 이건? 아, 공격 속성은 참격, 타격, 마격으로 나뉘고요. 뭐야? Effective 아이콘은 적에게 유효한 공격을 했을 때 표시된다. Not effective 아이콘은 별 효과가 없는 공격을 했을 때 표시된다. 아이콘이 not effective가 표시되면 장비를 다시 확인하고 유효한 공격 속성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무기 뭐 없는데 뭐. 모아놓고 빠바바바바. 레벨이 잘 오른다. 무기다 무기. 아 맞다. <laughs> 끝나야 얻을 수 있죠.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피하는 건 아직 안 나왔죠.
おい、百鬼兵。貴様、第三の目は使っているか？
제3의 눈은 너한테 붙어있는 거지 나한테 붙어있는 게 아니잖아.
やれやれ。猫に小判、豚に真珠、デクに魔女の目だな。額に意識を集中しろ。
아, 백기병도 저 제3의 눈이라는 걸 쓸 수 있나봐요. 마력 게이지가 최대일 때 세모 버튼을 누르면 제3의 눈이 발동된다. 발동하면 백기병의 능력이 대폭 상승되며 스킬 발동에